여기에요?
여기에요. 여기요. 제일 끝방입니다.
여기요? 네. 정면에 있군요.
네. 자, 열겠습니다.
네. 오.
들어오시죠?
이게 객실 들어온 거 맞아?
우와.
우와. 들어오시죠?
이게 객실 들어온 거야, 이게?
들어온 느낌이 안 나.
끝내줘.
냄새 봐.
우와. 여기가 응접실인가요?
네, 좋습니다.
우와.
미쳤네.
침실 하나. 첫 번째 침실. 욕조. 침실이 그럼 두 개인가?
네, 이쪽 가든부터 보시죠.
아, 여기 가든.
네.
가든이에요. 이따 가든 파티 가능하다고.
테라스.
네.
네, 테라스 저희.
우와, 제가 좋아하는 초록색. 와.
네, 하늘 위주로 좀 찍어주시겠어요?
대박, 대박. 대박. 올라타고 싶게 생겼네요.
네. 그 다음에
TV가 엄청 크네요.
오호.
두 번째 침실.
나오시죠?
침실은 조그맣구나. 여기도 TV가 크네요. 오, 와, 여기가 좋다.
경사 너 어디가 더 좋아? 여기가 더 좋아.
저기 아직 안 못 갔어, 나는.
저기 선탠 할 수 있게 저렇게 선탠.
문 좀 열어주세요.
네.
오, 뭐야. 와, 이게 저기 썬베드가 있는 거구나.
네.
그러네. 야외 샤워 시설이 있네. 여기는 뭐. 안녕. 좋구만. 와, 화장실 또 있네, 여기.
어?
화장실 또 있어.
뭐, 야, 여기 봐, 여기.
아, 진짜.
열어, 열어.
왜?
여기.
빨리 여기.
수영장.
대박. 수영장 좋은데?
안전요원이다.
색깔 너무 예뻐.
제일 빨간 애들 아니야?
그래? 완전 요원이 있어?
안전요원이 있다고 했던 것 같아.
진짜?
목살이 아, 목살이 있어요? 마지막. 아, 마지막이래.
야, 여기가 view가 더 크다.
짠. 역시.
아! 미스, 미스, 미스. 미스, 미스. 아. 오.
아, 여기 정상까지 올라간다는 거잖아 지금.
응.
자, 이렇게 더운지 모르고 기모를 입고 왔거든요. 기모? 기모를 입고 왔는데 지금 여기로 올라가야 된대요. 추석 때도 일부러 안 가는데 이거를 돈 주고 사서 여기로 옵니까? 아, 좀 아니지 않나?
생각보다 안 높을걸?
우리 이만큼 올라왔어 이제.
와, 예쁘다 근데.
예쁘다.
그래, 만족을 하면서 갑시다. 원래 나이가 들수록 등산이 좋아진대.
난 아직 나이가 어린 것이 분명해. 근데 먼저 가. 나는 틀렸어. 내가 겁나 빨리 뛰어가서 끝낼까?
나 할 수 있거든?
가자.
기도 마르잖아, 남자잖아.
내려갈 때는 뭐 케이블카 이런 거 있겠지. <laughs> 아니면 그거 매달려서,
아니면 그냥 우리 그
풀냄새 너무 좋다 근데.
아니면 굴러갈래?
올라가자, 올라가자.
아니 뭐 무대는 무슨 이런 거 안 한다고. 어? 나는 술 마시러 왔구만.
미리 했다고.
나는 제주도에 갈치 먹고 회 먹고 흑돼지 먹고 술 마시러 왔구만.
우린 속았어. 거의 다 왔어.
뭘 거의 다 와? 다 왔어.
와,
아,
몇 년 만에 등산이야?
이거를 등산이라고 할 수 있나? 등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아까 저희가 너무 가파라가지고 군대 전역하고 처음인 것 같은데.
언덕 오르기, 언덕 오르기.
그러니까 한 5년만? 내가 뒤에 아저씨가 평소에 어떻게 살았는지 반성하게 되는 거라잖아. 일단 반성은 집에 가서 하고.
<laughs> 저거 뭐야? 화보 같아, 화보. 와우, 연꽃이 아주.
여기 위로 올라가면 그 알지? 팔딱팔딱 이 위를 뛰어다닐 수 있는 거, 점프할 수 있는 거.
해봐.
왜 말이 없어요?
봐봐, 그림자가 아주 예쁘죠? 자, 이제 내 차례야. 그래.
아, 좀 기다리라 그랬는데?
우와. 안녕.
<laughs> 갇혔어, 갇혔어.
뒤 앞뒤로 좀 다듬었어. 이걸 타는 게 아니었어, 카약을.
그럼 그럼. 그럼 그럼.
나왔나요? 예쁘, 정말, 정말. 가자, 이제. <laughs> 다 찍었다.
고기 노란 거 성게알이니까 버리지 마시고.
그냥 놔주세요. 여기 가운데 있죠, 가운데.
네, 저희가
얘를 빼고.
접시를 하나.
어우, 이건 누가 해주면 맨날 먹지.
진짜 대박이다.
없으니까 못 먹지, 이건.
짠, 짠, 짠.
아니 비싸서 못 먹어 솔직히 말하면.
비싸서 못 먹지.
짠.
집에서 해 먹으려고 해 먹어. 근데 너무 비싸.
갈치조림?
응. 갈치가 비싸.
갈치가 비싼 생선이구나.
응.
이거 먹으려면 먹지. 냉동해놨다가 먹고. 우리 집에 갈치 한참 있었는데.
왜?
한 1년 넘어가지고 버렸잖아. 냉동실에 있어가지고.
또 내가 막 조림 해준다고 하지 않았어?
몰라. 근데 그때 그렇게 안 먹고 싶었어.
생각이 바뀌지? 어머 어머.
너무 맛있다.
정말 맛있다.
최고다.
<laughs> 표정 봐.
아, 진짜 맛있어.
대박 맛있어.
진짜 맛있다.
추천 대박.
밥 더 시켜.
아니, 아니야.
밥 하나 더 먹어.
아니야, 아니야.
왜?
너 해 먹으려고 그러지?
해 먹으려고. 남겨놔야 돼.
아니, 그거 회배는 회배지.
그래? 어우, 이것도 너무 맛있어. 어떡해, 누나?
응.
어떡하긴 맛있게 먹으면 되지.
하나야?
네 거야.
우리 근데 저녁은 한 번도 실패를 안 한다, 진짜.
콜라.
어떡하면 좋아.
나 하나씩. 뭐 저는 먹을래?
그냥 먹어.
난 일단 먹을래.
어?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? 오늘 먹은 것도 없는데 왜 배불러?
전복, 전복.